안녕하십니까. 작은 농장 선재입니다. 지금 시간이 오전 10시 가 조금 지났고요. 무덥습니다. 날이 엄청 무덥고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오늘은 단호박 곁순 관리를 했습니다. 지금 곁순을 좀 많이 땄고요. 그 다음에 지금 한 방향으로 지금 위쪽으로 유인을 했습니다. 보시면 어미순도 지금 아들순이 많이 컸기 때문에 어미순도 완전히 잘랐습니다. 어미순 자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쪽에 한 줄기, 이쪽 한 줄기. 진딧물이 조금씩 보이긴 하는데 오늘 밤 8시서부터 비 예보가 돼 있어서 진딧물 방제는 아마 내일 오후 정도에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 심하지는 않고요. 지금 여기가 원줄기를 자르면 되고 지금 아들순 두 개를 위쪽으로 유인해 놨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도 지금 아들순이 한 줄기 나갔고요. 여기도 지금 한 줄기가 돼 있고요. 지금 어미순이 이렇게 해서 지난번에 이제 적심을 했는데요. 이런 경우는 아들순이 아직 많이 크질 않았기 때문에 지금 어미순을 지금 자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들순이 어느 정도 크게 되면은 여기를 절단을 해서 아들순만 유인해서 이렇게 키울 예정입니다. 아들순이 여기 보시면 아들순이 이쪽 제초매트 부직포 깔아놓은 데 정도 자라면서 아마 이쪽에서 단호박을 맺을 수 있도록 지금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흙 같은 것도 묻지 않고, 물론 뭐 단호박 받침대를 사용하긴 하는데 어쨌든 간에 이쪽 흙이 아닌 이 부직포 깔아놓은 제초매트 깔아놓은 쪽으로 유인을 해서 그쪽에서 이제 단호박을 맺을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요즘은 날씨가 좋기 때문에 하루가 다르게 부쩍 큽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한 방향으로 유인을 하면은 다니기도 좋고 단호박 관리하는데 제가 작년에 해보니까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